지금부터 질문과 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윤익진 교수님한테 먼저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이식인에 대한 체육활동이 많은 큰 이점이 있다고 설명해 주셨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이식인의 체육활동이 활발하지 않았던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말씀드린 대로 의료진 또는 의료기관에 이제 관심이 적었다는 부분과 전통적으로 또 이런 체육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서 아직 그 개인 활동 같은 것들이 활발하지 못했던 점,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됐던 걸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기에 이식 후 체육 활동이 꼭 필요하고 재활을 위한 운동이 중요하다는 걸 좀 더 제가 강조를 해야 될 것 같고, 또 그 홍보 활동을 통해서 이 일반 그 이식인들의 인식도 좀 개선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는 이제 오프라인 체육대회가 어려워서 내년에 이제 세계 이식인 체육대회도 취소되었는데, 그러면 이런 언택트 시대에서 이식인 재활이나 체육활동에 대한 특별히 추진하고 계신 어떤 방안이나 계획 같은 걸 가지고 계신지요?
네, 일단은 그 개인적인 운동을 저희가 그래서 경쟁 스포츠로 굉장히 그 장기기증 활성화를 위한 이식 체육에서는 중요시 여기는데요. 왜냐하면은 그런 경쟁을 통해서 서로 남이 하는 것도 알게 되고, 내가 남에게 또 요새는 뭐 이제 현대사회는 자기를 과시하는 것이 중요한 시대니까요. 그런 것들의 효과를 저희가 크게 생각해서 이제 경쟁 스포츠를 많이 했었는데, 그게 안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미국에서 개인 스포츠를 이렇게 같이 또 SNS에 올려서 공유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 여러 가지 운동을 개인적으로 하는 거를 이렇게 서로 공유를 해서 그런 나름 또 자극을 받게 하는 것, 그 다음에 이번 기회에 개인적인 그 이식인 운동에 대해서 본인들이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운동의 가이드라인이라든지 또는 방법 같은 것들이 이렇게 많이 지금까지 개발이 안 됐었는데, 저희가 보다 이걸 확고하게 개발을 해서 많은 이식인들이 일단 자기 몸을 위해서 운동을 하다 보면은 그런 것들이 점점 그 배경이 될 수 있고, 궁극적으로는 뭐 이런 경쟁 스포츠나 팀플레이를 할 수 있는 운동을 몰입해서 하고, 대회나 이런 것들은 안 하더라도 그런 스포츠들이 많이 활성화되게 그런 그 저변을 확대하는 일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그런 개인 활동, 자기가 하는 운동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서 홍보하는 게 난 멋져, 난 젊어, 이제 운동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그런 캠페인.
네.
지금 호응은 어떤가요?
저희가 기대한 만큼 아직 호응이 많지는 않은데 이제 뭐 이제 시작이니까요. 그리고 저희가 또 향후 이런 거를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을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운동을 어떤 걸 해야 된다는 것들에 대한 개발도 이제 해갖고 이제 홍보를 해서 하고, 그러면 의료기관, 장기이식 센터라든지 쪽에서 보다 조금 적극적으로 나서주지 않을까 생각하니까 향후 그런 점에 개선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아까 또 이식인 재활 운동에 대해서도 좀 소개해 주셨잖아요.
네.
그러면 그런 이식인 재활 운동에 대해서 이제 이식에 관련되는 의사들이라든지 주치의들이 얼마나 알고 또 얼마나 시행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현재로는 관심을 갖고 있는 이식인 또는 뭐 의사, 이식 관련 의료진들은 많이 있는데요. 구체적인 방법에 들어가면은 자기가 어떻게 가이드를 해야 될지 아까 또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운동을 해라, 운동하는 게 좋다 그랬다가 만약 무리한 그 과정에 의해서 무슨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그것도 또 그렇게 하라고 하는 사람이 책임을 져야 될 그런 부분의 문제 때문에 사실 의료진도 그걸 권하려면은 어떤 그 표준 치료에 관한 부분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직 잘 활성화가 안 되고 있는데 관심은 아직 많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식학회를 비롯해서 이제 학계나 또는 그 장기이식 센터나 이쪽으로 지속적으로 관심을 좀 더 유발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이런 재활 운동 프로그램을 좀 그림이라든지 운동하는 모양 같은 걸 다 넣어서 좀 더 자세하게 그런 프로그램이 개발되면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동영상도 만들어 갖고 배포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최 사무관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현재 제가 이제 느끼기 아까 이제 굉장히 재밌는 상황이라고 말씀해 주신 그 슬라이드 중에 하나가 홍보의 양은 증가하는데 또 홍보하는 기관도 많아지는데 접촉 경험률이 감소하고 있다. 그리고 보여주신 슬라이드에는 TV의 공중파죠. TV 영향력이 굉장히 감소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요즘은 정말 본인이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골라서 보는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대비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해주셨지만 이제 지금 현재 국립장기조직혈액관리원에서는 그런 시대에 대비한 어떤 특별한 방안을 가지고 계신지 여쭙고 싶습니다.
뭐 제가 거의 대부분을 온라인 홍보에 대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는 전 국민이 스마트폰에 이제 24시간 노출되어 있는 어떤 그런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더더구나 코로나 상황이지 않습니까? 앞으로 이런 기후 온난화나 어떤 감염병이 이제 계속 주기적으로 상고를 하고 있는 그런 시대라면 더더군다나 이제 온라인을 통한 홍보, 그것이 강화돼야 되고요. 그리고 획기적으로 이제 현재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 운전면허증과 운전면허 응시원서 등을 통한 국민 장기기증 의사표시제도, 그 제도를 따라간다면 선진국의 사례로 알 수 있듯이 미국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미국은 opt-out도 아니고 단지 그 제도를 가지고 있는데 국민들의 기증 희망 등록률이 거의 정확한 통계는 어디서도 공식적으로 제가 확인한 바는 없지만 많은 어떤 국내 발표를 통해서 들어본 바로는 거의 50%에 육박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34%인가요? 그러니까 50%에 육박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쨌든 그 정도 되면 유럽 같은 나라들은 이제 비용 문제가 또 있기 때문에 등록을 하지 않고 거부하는 사람들이 등록하는 어떤, 그래야 이제 비용 효과적이거든요. 등록비가 많이 들고 행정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렇게 제도가 바뀌고 개선되고 이제 더 나아가서는 유럽처럼 이제 opt-out이라는 제도로 간다면 특별히 이제 홍보하지 않더라도 모든 국민들이 이제 당연스럽게 이제 가는 그런 좋은 효과가 있는 걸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홍보하지 않고도 이제 그런 opt-out 제도 같은 것이 자리 잡으려면 아까 오전에 얘기했던 그런 교육에 이런 그 생명 나눔이라든지 장기 기증에 대한 내용이 이미 녹아들어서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것들을 경험해야 하고 알고 있어야지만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생명잇기에서 제가 광고 말씀 하나 드리면 저희는 이제 언택트 시대를 맞이하여서 더 중요할 것도 같은데 유튜브에 생명잇기 아카데미라는 그 교육 동영상을 제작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장기 이식에 대한 이제 올바른 그런 인식에 대한 어떤 교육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예, 생명잇기 아카데미에 대해서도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으로 제3차 생명잇기 아카데미 두 번째 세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 주신 선생님들께 감사드리고 특히 온라인으로 참여해 주신 참여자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